정식 후 최저 온도가 일주일 이상 평균 십 도 이상일 때 정식일로 잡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엔농부입니다. 오늘 사월 십삼일입니다. 지난밤 기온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가 가까워오지만 아직은 많이 춥습니다. 바지도 손바지를 꺼내서 입었고 잠바도 두터운 걸로 입었습니다. 눈이 온 곳도 있고 영하로 내려간 곳도 있다고 합니다. 포항 지역도 지난밤에 삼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어, 기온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면 사람도 적응하기 어려운데 어린 고추 모종들이 걱정이 됩니다. 제가 하우스에 삼월 이십이일에 고추를 심고 냉해를 심하게 입어 지난 사월 팔일에 다시 심었습니다. 오 일 정도 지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활착이 안 되었습니다. 땅에 뿌리를 내려 활착이 된 상태와 뿌리를 내리지 못한 상태는 저온에 견디는 힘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아침 일찍 가서 확인하고 싶었지만 하우스 문을 열게 되면 혹시 한기가 들어갈까 봐서 하우스 온도가 올라가기를 기다렸다가 이제 확인을 하러 갑니다. 부직포를 벗기고 대충 살펴봐도 크게 냉해를 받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모종을 보면 새 잎의 끝부분이 생생하고 달려있는 꽃눈도 정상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저온의 피해를 전혀 입지 않은 것은 아니고 약간의 저온 피해는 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부의 잎이 저온의 피해를 조금 입은 것 같습니다. 하부의 잎이 약간 보랏빛이 돌고 잎맥이 보랏빛으로 보여집니다. 잎이나 줄기가 저온에 노출되면 가장 많이 나타나는 현상인 보랏빛이 보입니다. 약하게 저온 피해를 입은 모습인데 이 정도는 별다른 저온 피해 처방을 하지 않아도 기온이 오르면 자연적으로 회복이 되는 상태입니다. 현재 상태로는 우려할 정도의 피해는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오늘과 내일도 최저기온이 삼, 사 도로 내려갑니다. 하루 정도는 저온에 노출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삼, 사일간 저온에 노출되면 저의 경험상 문제가 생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고추 정식 후 기온이 어느 정도 내려가면 저온 피해를 입을 수 있는지, 그리고 저온 피해를 입은 모종을 빨리 회복시키려면 어떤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고추는 정식 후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저온의 피해를 받습니다. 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 눈으로도 쉽게 확인될 정도로 피해를 보입니다. 영하의 기온이라 서리를 맞게 되면 뽑고 다시 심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 도 이상에서 저온의 피해를 입은 경우는 같은 온도라도 저온의 피해는 동일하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고추 모종의 경화 정도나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고추 모종의 활착 여부도 저온 피해에 영향을 줍니다. 저온 피해는 바람도 한몫을 합니다. 바람이 불면 체감 온도가 내려가는 것처럼 고추 모종도 바람을 맞은 부분이 피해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바람 맞은 부분부터 잎과 줄기가 조금씩 말라가지만 기온만 올라간다면 회복은 빨리 되는 편입니다. 오 도 이상의 저온의 피해를 입은 경우 대부분은 기온이 올라가면 자동으로 회복이 되지만 조금이라도 빨리 회복시키려고 한다면 아미노산이나 생리활성제를 연민 시비하여 주면 조금 더 빨리 회복이 됩니다. 아미노산 종류가 없다면 요소를 연하게 살포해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 도 이하로 내려갔을 때의 저온 피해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경화가 안된 모종이나 활착이 안된 경우의 모종은 잎과 가지가 처지고 줄기나 잎이 진한 보라색이 들고 하엽들은 대부분 떨어집니다. 저온 피해가 이 정도 되면 새로 심는 것도 심각하게 고민하게 되는데, 적은 면적이라면 새로 심는 게 맞지만 많은 면적이라면 모종 구입도 만만치 않고 일도 부담이 됩니다. 저온 피해를 입은 고추 모종을 살리려고 하면 빠른 시간 안에 아미노산이나 생리활성제로 회복을 도와주는 게 좋습니다. 원래 날씨는 연초부터 변화가 많습니다. 노지에 고추 정식 일자를 잡으실 때 기상청의 일기예보를 참고하시고
정식 후 최저 온도가 일주일 이상 평균 십 도 이상일 때 정식일로 잡으시면 됩니다. 최소 일주일간 최저 기온이 평균 십 도 이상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정식 후 뿌리가 활착을 할 수 있는 최소의 기간입니다. 뿌리가 땅 냄새를 맡은 고추 모종은 저온에 견디는 힘이 강해집니다.
조금 일찍 심고 싶으시다면 터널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터널 재배는 초기 저온 피해도 경감시킬 수 있고 수확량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올해 같은 해는 고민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